안녕하세요, 여러분, G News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무더운 여름 속 노동자의 권리와 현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여러분, 요즘 정말 더우시죠? 기상청도 연일 역대급 폭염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이 무더위 속에서도 여러분의 주문을 정시에 배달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죠? 바로 택배 기사님들과 물류센터 근로자분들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한낮 기온이 삼십오 도를 넘나드는 날씨에는 물류센터 안이 그야말로 찜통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정부에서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팔월 일일 국토교통부의 강희업 이 차관이 경기 안양의 쿠팡 물류센터를 직접 찾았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점검하고 이렇게 말했죠. 폭염 속 휴식은 선택이 아닌 권리입니다. 종사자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겠습니다. 이 말 단순한 의례적인 발언이 아니었습니다. 정부는 온열질환 예방을 위한 시설 보강, 건강 이상 시 즉시 휴식 허용, 고용노동부의 폭염 대응 수칙 준수 여부 점검 등 실질적인 안전관리 방안을 기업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쿠팡 씨엘에스 관계자들로부터 여름철 재난 대응 계획을 직접 보고받고 현장 점검까지 실시했다는 점에서 이번 방문은 단순한 격려 차원이 아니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현장의 분위기는 과연 어땠을까요? 바로 그날 같은 시각 쿠팡 노동자들의 파업 소식도 있었습니다. 서울 쿠팡 본사 앞에서는 일부 물류센터 직원들이 하루 파업을 선언하며 냉방시설과 휴게 공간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편하게 누리는 로켓 배송, 그 이면에는 이런 분들의 고된 노동과 절박한 외침이 있었던 거죠. 이번 파업은 단순한 임금 인상이 목적이 아니었어요. 노조 측은 말합니다. 우리는 더운 날씨 속에서 쉴 공간조차 없는 현실을 바꾸고 싶었다. 그래서 단체로 연차를 쓰거나 건강휴가를 신청하는 방식으로 소극적 파업에 들어간 겁니다. 다만 언론 보도에 따르면 현재 출근율은 백 퍼센트에 가까웠고 실제 파업에 참여한 인원은 전체 인력에 비해 소수였다고 해요. 그래도 이 파업은 의미가 큽니다. 한여름 무더위 속에서도 자신의 권리를 외치는 그 목소리가 결국엔 더 나은 근무 환경을 만들게 될 테니까요. 한편 많은 소비자들이 이런 파업 소식을 듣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로켓 배송 멈추는 거 아닌가요? 내일 주문한 물건 못 받는 거 아니에요? 그 질문에 대해 쿠팡 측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배송에는 전혀 차질이 없습니다. 모든 주문은 정상적으로 처리되고 있습니다. 쿠팡은 고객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모든 고객 문의에 신속히 대응하며 평소와 같은 배송을 이어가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포인트가 있어요. 정상 배송이 유지되기 위해 누군가는 여전히 더위 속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부는 말합니다. 산업이 지속되기 위해선 노동자의 안전이 우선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덧붙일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받는 빠른 배송은 누군가의 건강 위에 세워져선 안 된다. 이제 우리 사회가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
빠른 배송만을 외치는 소비자 중심의 시선에서 지속 가능한 노동환경으로 시야를 넓힐 때죠. 여러분, 올 여름 택배 기사님이 땀을 뻘뻘 흘리며 문 앞까지 와주셨다면 한마디라도 인사해주세요. 더운데 고생 많으세요. 그 한마디가 진짜 힘이 됩니다.